네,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구할 때 어떤 믿음으로 구해야 하는지, 또한 은혜 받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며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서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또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믿음이 강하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강하다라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믿음은 신앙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많은 사람이 믿음이 좋다, 또 믿음이 강하다 라고 하는 말, 그리고 신앙심이 깊다라고 하는 이 말을 오해하는 게 아닐까 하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배에 잘 참여하고 여러 가지 일에 봉사하고 헌신하며 또 교회에서 주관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하는 사람들을 보며 야, 저분 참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물론 이와 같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거의 믿음도 좋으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나 개중에는 믿음은 없고 교회 생활에만 치중해 살아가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쉽게 오해를 하게 되는 경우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지 않고 혼용해서 사용하거나 또는 이 두 가지를 동일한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가지 못하고 또 그 믿음을 통해 받아야 할 은혜를 온전하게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또 신앙 생활이 성숙해져야 그 믿음을 통해서 온전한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데, 교회 생활의 비중만 높이고 나의 신앙 생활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친밀해지지 못한 채 종교 생활자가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신앙 생활을 하시면서 이 신앙 생활과 또 교회 생활을 구분하고 분리하여서 생각하셨나요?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물론 사회적 편의상 종교로 구분지어서 지칭하고 있지만 어, 종교라고 하는 것은요, 그것을 정의 내리는 정의를 보니까 초자연적인 힘이나 절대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고뇌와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내가 의지하는 어떠한 것이라는 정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고난, 그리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만들고 그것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종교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요, 그 출발이 두려움이라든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두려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리고 그분을 기념하는 것, 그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기독교의 원리가 그리고 기독교의 능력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종교적으로 생각할 때 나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어떠한 수단으로 기독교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기독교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한편 우리는 믿음이 좋다라는 것에 대해 이런 오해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간구해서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 이런 상태를 믿음 좋은 것으로 오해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믿음은요, 누군가의 표현을 빌리면 자칫 독이 든 믿음일 수도 있으며 값싼 은혜로 전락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필요를 공급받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다면 그 믿음은 은혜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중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을 구하고 그것을 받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은혜는 값싼 은혜입니다. 끝도 없이 만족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은혜입니다. 내가 구하는 것, 그리고 내가 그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이 좋은 믿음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하는 그 상태가 은혜라고 한다면 우리의 은혜는 너무 값어치가, 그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들이 어릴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일일이 부모의 돌봄을 받아야 되죠. 먹는 것, 입는 것, 그리고 씻는 것, 이 모든 것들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죠? 응애 한번 울면 그 부모가 다 와서 해줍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자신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찾죠. 그러나 자녀가 자라면서는 차츰 이와 같은 모습에서 하나하나 벗어나야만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갓난애기일 때 응애 이 울음 한마디에 부모가 와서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줬던 그 아이가 자라면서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맘마, 맘마라는 말도 할 수 있게 되고요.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라는 말도 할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자녀가 더 성장하면 어느 지경에까지 나아가야 됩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런 일도 있어야 되겠죠. 어머니, 제가 밥 차려놨습니다. 어머니 식사하세요 까지 성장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 자녀가 자라나서 제 나이가 됐는데도 계속 그냥 밥 주세요 라는 말만 하거나 아니면 그것마저도 할 수 없어서 맘마, 맘마 이렇게 하고 다니면 그것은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성장해야 하고 그리고 성장한 만큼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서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가 고백할 때 하나님은 내 기도 다 들어주셔 라는 고백을 했을 때 과연 내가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그 기도의 제목이 어떤 기도들이었을까? 그 기도의 수준이 어떤 수준이었을까? 나의 마음의 상태가, 나의 신앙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을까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물론 기도 응답을 받는 것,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은 너무 감사한 일이고 은혜 받을 일이고 축복된 일이기는 하지만 그저 기초적인 것들, 본론적, 원초적인 것들에 국한된 그런 것들을 간구하면서 여전히 어린 신앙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온전한 기도 응답이 될 수 없고 은혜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온전해지고 더 순수해지고 더 강해져야 합니다. 믿음의 시간이 더해지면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세상을 이겨낼 힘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했는지 성장하지 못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이것입니다. 나의 기도를 통해서, 나의 기도가 응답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는지, 교회가 세상을 이기어 나갔는지, 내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담대하게 세상 밖으로 한 걸음 내디뎌 나갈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그가 받은 기도 응답에 대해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이후에 그의 평생의 삶을 주를 위하여 살아간 주의 사도입니다. 믿음의 사람이었죠. 그리고 본문에서도 고백하고 있듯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무엇인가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본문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서 보면 육체의 가시라고 기록된 뒤에 곧바로 뭐라고 이어지고 있죠? 사탄의 사자라는 표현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바울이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이 병이, 이 아픔이, 이 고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대체적으로 바울의 신체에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질병이나 혹은 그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었던 통증이었다라고들 해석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눈병, 안질이라고 하죠. 혹은 두통, 류마티스, 뭐 이명 증상, 간질 등 학자들마다 뭐 해석하는, 어, 추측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은 바울이 이 질병으로 인해서 그의 선교 사역에 집중하기가 매우 어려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질병, 육체의 가시를 사탄의 사자라고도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있는 이 육체의 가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일이 방해를 받는 것 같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온 유럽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선교하고 교회를 세웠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자신이 전도 활동하고 선교 활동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전한 힘을 다 쓰지 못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서 간구했습니다. 무려 세 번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세 번 주께 간구하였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그 자신 스스로가 겪고 있는 육체적 고통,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어지는 정신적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고통 가운데 간구하는 기도는 또 얼마나 간절한 기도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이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우리가 간절하게 응답을 바라며 드린 기도에 대하여 하나님은 때때로 침묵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 대답도 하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 믿음이 어딘가 부족한 것이 있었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은혜가 없는 건가? 하며 낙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 내 기도를 들어주셨던, 분명히 들어주셨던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는 부어주실 은혜가 모자라거나 혹은 우리가 은혜 받기에 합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을 때 하나님은 끝까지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예수님을 버리셨기 때문에 침묵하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순간 침묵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넘치는 십자가의 사랑 또 십자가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은혜가 메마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그 은혜를 준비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 약 사백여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전혀 응답하시지 않으시고 그 흔적조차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안 하신 것이냐? 아니죠. 이 사백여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시고 새로운 은혜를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곧바로 응답하시지 않더라도, 어쩌면 일평생 응답하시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메마르지 않고 부족하지 않으심을 믿기 원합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강한 믿음이고 좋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침묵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에 반응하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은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은혜를 더 크게 주시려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한 믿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응답받는 기도가 좋은 믿음이 아니라, 강한 믿음이 아니라 침묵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소망하며 신뢰하는 믿음이 강한 믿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에 대해 주님께서는 세 번째로 간구할 때가 되어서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신 것입니까? 안 들어주신 것입니까?
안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의 기도는 응답이 된 기도입니까? 응답이 안 된 기도입니까? 바울이 원하는 것이 있었죠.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 그런데 없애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응답받은 기도일까요? 응답받지 못한 기도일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않는다면 많은 경우 우리는 응답받지 못했다, 은혜받지 못했다, 믿음이 부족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미 너에게 은혜가 충분하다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사실상 기도에 대한 거절이죠. 응답에 대한 거절이죠. 그런데 그 주님의 말씀에 대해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구 절 말씀에도 기뻐하였다고 고백하였고 십 절에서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 고통, 아픔, 궁핍, 박해까지도 기뻐한다라는 고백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여전히 육체의 가시가 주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로 말미암아 자만하지 않을 수 있었으며 약할 때 강함이 됨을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서울제일교회 새벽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사모하는 은혜가 이와 같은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마다, 내가 기도하는 것마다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그런 값싼 은혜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것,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됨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을 충만하게 만드는 것, 그런 참된 은혜, 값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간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값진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구하는 것 그 이상의 놀라운 은혜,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할 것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날마다 간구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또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간구하는 은혜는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는 은혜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에 합리적이고 가장 좋아 보이는 은혜입니다. 하지만 내가 나의 것을 구할 때, 내가 나의 것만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수 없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은혜, 내가 간구하는 은혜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를 내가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부르신 뒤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